자, 처음에 보시는 요 치즐은 주로 동그란 구멍을 내는, 어, 치즐입니다. 그러니까 펀치형 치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일반적으로 그냥 동그란, 어, 제품을 만들 때 바느질을 하거나 셀러리아 스티치를 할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두 번째는 보통, 어, 다이아몬드 치즐이라고 그래서 요런 그 검정색으로 주로 많이 판매를 하시는데, 요 다이아몬드 치즐은 아마 치고 났을 때, 어, 구멍 자체가 다이아몬드 형태로 만들어져서 그 다이아몬드 치즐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건 조금 소품이라든지 작은 종류의 가죽에 바느질이 너무 땀이 크지 않는 그런 부분들을 만들 때 주로 씁니다. 그리고 요것은, 어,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유러피안 사선 치즐입니다. 아, 가장 유명한 회사가 이 베르제 블랑샤르라는 회사인데 프랑스 회사입니다. 아, 두 날과 열 날이 보통 한 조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다섯 날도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아, 이렇게 세트가 되면 오십몇만 원이 되고요. 요거 하나 빠지면 요거 한 삼십삼만 원, 삼십사만 원 정도의 세트로, 어, 신제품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굳이 다섯 날을 따로 칠 필요는 없으시고요. 두 날하고 열 날, 혹은 두 날하고 아홉 날이나 여덟 날까지도, 어, 가능합니다. 열 날보다는 아홉 날이 힘이 좀 덜 들고요, 때릴 때. 또 여덟 날이 아홉 날보다는 상당히 힘이 적게 듭니다. 그래서 어떤 여자분들은, 어, 여덟 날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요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사선 치즐입니다. 요것은 저희 공방에서 지금 사용하는 제품인데 일반 수강생들을 위해서, 아, 아주 기본적인 형태의 유러피안 사슬 치즐입니다. 번호가 팔 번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번호, 번호는 요 간격, 치, 요 마-, 날과 날의 간격을 이야기하고, 보통은 삼 점 삼팔을 밀리미터가 되면은 삼 점 삼팔 밀리미터가 되면 팔 호라는 표현을 쓰고요. 삼 점 팔오 조금 커지면 칠 호라는, 어, 명칭을 씁니다. 그러니까 명칭이 작아질수록 칠, 육, 오, 사, 삼 이렇게, 어, 명칭이 작아질수록 요 날의 간격은 더 작아, 더, 더, 더 커지게 되고요. 요 번호보다 팔 번, 구 번, 십 번으로 올라가면 요 간격이 좀 더 촘촘해집니다. 아, 그건 뭐 개인적인 선호도 있고 또 제품의 특성에 따라서 또 바느질이 촘촘히 되는 경우와 혹은 또 널찍널찍하게 되는 경우, 그 다음에 뒤집어서 뒤집기를 할 때 안쪽에서 치는 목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조금씩 차이가 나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 펀치 그리프를 먼저 쓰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에 저는 보통 이 점 오에서 육, 칠 밀리미터 사이 정도 긋고 그 다음에 라인의 센터에다 구멍을 냅니다.
어, 보시다시피 완전히 펀치로 뚫어버리듯이 어, 구멍을 내는 경우에 주로 사용.
됩니다.
연달아서 제가 쳐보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치즐입니다. 역시 라인의 중앙에 맞춰서 펀치를 치게 됩니다. 보통 그리고 이것이 어, 블랑샤르라는 유러피안 사선 치즐입니다. 조금 세게 쳐야지. 이제 이렇게 구멍을 뚫었으면 어, 한번 바느질을 해 보겠습니다.
구멍이 뚫리고
각자의 치즐에 따라서 어, 요 넓은 부분과 좁은 부분, 그 다음에 일자로 되는 부분, 이런 식으로 좀 나눠집니다. 요거는 개인적 특성에 따라서 자기는 이런 게 더 좋다 그러면 요걸로 하시면 되고요. 나는 좀 촘촘하고 약간 사선이 좀 덜한 걸로 하고 싶다 그러면 다이아몬드 치즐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나는 좀 더 왼쪽으로 많이 올라가는 손바느질의 느낌이 확 나는 어, 유러피안 사선 치즐로 치고 싶다면 요거 요렇게 블랑샤르라든지, 아, 혹은 또 이제 연습용, 어, 저가형 제품. 어, 지금 보여드리는 방법은 제가, 어, 가방을 만들 때 주로 쓰는 방법입니다.
제품들이 있죠. 요런
먼저 원하는 가죽을 놓고요. 디바이더로 금을 그리게 됩니다.
요렇게 금을
끝까지 긋고요. 다시 반대 요변 요편에도 서로 요쪽과 이쪽이 거리가 같도록 디바이더를 쳐주고, 여기도 반대도 디바이더를 연결점 꼭지점에서는 약간 힘을 줘서 눌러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교차점 부분만 내고요.
송곳으로
라운드 부분은 송곳을 치지 않고 두 날짜리 목타로 라운드를 쫓아가게 됩니다. 구멍을 내셨으면 이 치즐을 가지고 어, 송곳으로 구멍 낸 곳에 첫 번째 날이 닿도록 합니다.
자
거기다가 위치를 맞추시고 나머지를 약간 힘을 줘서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국이 생깁니다. 이게 뚫리지 않은 자국이고요. 그냥 다음번 가이드로 쓰기 위해서 만듭니다. 그 다음에 다시 요 목, 그 송곳으로 친 구멍 다음에 치즐을 대고 그 다음 구멍부터 목타를 치게 됩니다. 치, 망치를 잡을 때도 이렇게 잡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길게 잡아야, 어, 작은 힘으로도 충분한 충격, 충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타를 치는 방법은 요 면을 멸, 그 일정하게 대고 한 번, 두 번 정도를 두 번씩 치고 나면, 어, 이 그리프의 날물이 가죽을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뚫고 나오는 것이 가장 적합한 방법입니다.
치게 됩니다.
이 방법은 나중에 바느질을 해보시면, 어, 상당히 편안하게 방, 바느질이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고요.
요렇게 쳤으면
그 다음부터는, 어, 첫 마지막 구멍에, 마지막 목 치즐 구멍에, 어, 다음번 치즐을 대고 가운데 라인의 센터를 정확하게 맞춰서 치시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두 번 정도 치고 이 밀리미터 정도 나오게끔 이런 식으로 계속 끝까지 발전시킵니다.